Rate My Swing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호영님 골린이세요. 칠 개월 정도 되셨다 하시고요. 스윙을 보시면 스윙이 골린이 치고는 정말 좋으시죠? 일단 다운스윙이 굉장히 파워풀하고요. 깔끔합니다. 고민은 좀 기본 자세를 계속 잡아나가고 싶다. 그리고 거리를 좀 더 늘리고 싶다 하셨습니다. 스윙을 보시면 백스윙을 할 때 일단 하체가 잡아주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요. 불안정하고요. 그로 인해서 백스윙이 마무리되지 못하고 한 하프 스윙 정도에서 팔을 구부려서 급하게 마무리를 하고, 다운스윙은 와 정말 멋있게 들어가세요. 이 정말 파워풀한 다운스윙을 살리기 위해서는 코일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오케이, 코일. 굉장히 간단한 연습 보여드릴게요. 짜잔! 제가 밸런스 보드 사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제 하체를 잡는데 나는 하체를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 모르고 모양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 그냥 무조건 밸런스 보드에 올라오면 자동으로 잡아집니다. 이게 약간 제 뇌를 쓰지 않고도 하체를 교정해주는 그런 좀 놀라운 마법이 있어요. 일단 올라와서 어깨 넓이 정도 잡으시고요. 이제 백스윙을 할 건데요. 세 가지를 주의하세요. 짠! 백스윙을 했을 때 첫 번째, 히프가 많이 돈다. 한 오십 도 정도 돌았어요. 두 번째, 왼쪽 무릎이 앞으로 많이 튀어나간다. 왼쪽 다리 버팀이 어마어마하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 왼팔이 구부리지 아, 않고 펴진 상태에서 약간 귀 높이를 가려고 노력을 한다. 세 가지예요. 그래서 여기서 짠 돌았을 때 히프가 많이 열린다. 오십 도 턴. 왼쪽 무릎이 앞으로 좀 튀어나온다. 버티는 힘. 왼팔이 펴있고 이제 아크를 유지하는 거죠. 절대 구부리지 않도록. 턴이 많이 돼 있고 귀 높이까지 갔어요. 이렇게 해요. 짠! 이거는 집에서도 연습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백스윙 코일이 커졌기 때문에 다운스윙, 그 멋진 다운스윙도 어느 정도 좀 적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원래 다운스윙대로, 백스윙을 하고 원래 다운스윙대로. 그래서 최대한 이 아크를 좁히지 말고 최대한 유지를 하고 최대한 하체를 잘 돌리고 잘 버티는 이 부분들을 정말 잡아주시면 엄청나게 빠른 시일 내에 무서운 네, 골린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이 세 가지가 익숙해지셨으면 쳐볼게요. 제 점수는요, 일단 다운스윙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어, 굉장히 파워풀하고요. 이걸 잘 살리셔야 돼요. 장점입니다. 이제 백스윙은 아무래도 하체도 잘 안 버텨줬고 다리 모양도 잘 안 잡혔고, 그리고 백스윙의 아크도 좁아지고 어, 백스윙을 마무리 못 하셨기 때문에 백스윙은 오 점 만점에 일 점 드리겠습니다. 고쳐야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점수를 그렇게 드린 거고요. 어, 제가 보여드린 이제 밸런스 보드에 올라가서 이제 아크 유지하는 연습 많이 해주시면 정말 짧은 시일 내에 좋은 결과 나오실 거예요. 오늘도 함께 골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